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코인기상캐스터 제이입니다. 오늘은 4월 14일 오후 4시 13분 영상 촬영 시작했고요. 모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설정해주세요. 아직 바닥은 나오지 않았다라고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전 영상 대비 비트는 6.9% 빠졌었어요. 6.9% 빠졌다가 지금 약간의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상승을 조금 가파르게 하고 있기 때문에 4시간봉이나 1시간봉으로 보면 좀 가파른 회복세를 보이고 있죠. 가파른 회복세, 한마디로 상승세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승세기 다음에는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전체적인 차트가 하락을 할 가능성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1파 더 내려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오늘의 주요 뉴스죠. 비트코인 가격은 아직 바닥을 찍지 않았다. 코인데스크에서 제가 자료 찾아왔고요. 한국 시간으로 11일 39,000달러 약 4,791만원 구간을 맴돌던 비트코인이 13일부터 반등하여 4만 달러 약 4,941만원을 넘겼습니다. 14일 오전 7시 16분 기준 비트코인은 41,000달러 약 5,036만원 구간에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약간 반등했지만 저는 여전히 비트코인이 하락 추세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높은 추정 레버리지 비율, 상대 강도 지수, RSI의 과매수 구간 진입이 여전히 하락 추세를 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제가 어제 영상을 올리지 않았던 이유가 제가 이틀 전에 올렸던 전 영상과 지금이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굳이 올리지 않았었는데요. 그러니까 이틀 전에 제가 말했던 대로 그림이 너무 잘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제가 올리지 않았어요. 뭔가 확실한 변화가 나타난다거나 큰 하락이 오고 나서, 원래는 제가 이런 식으로 일파가 떨어지고 나서 영상을 촬영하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했었는데 여기 이 구간에 제가 늘 말씀드리다시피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이 구독자가 1000명 이상이 되면 실시간으로 이게 스트리밍이 가능한데 아직 제가 구독자가 1000명이 되지 않아서 실시간 라이브를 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제 구독자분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 구간에 또 약간 혹해가지고 또 매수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또 걱정돼가지고 또 제가 잠깐 켜봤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고 나서 개미 꼬시는 양봉이 하나 올라온다 했죠. 지금 이게 개미 꼬시는 양봉과 비슷한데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틀간 양봉이 떴었죠. 이틀간 양봉이 올라왔는데 진짜 찐 상승을 할 때는 거래량이 이 정도 터지는데 얘네 두 개를 합쳐도 요 찐 상승, 요거 봉 하나보다 못합니다 지금. 근데 이거 두 개 길이를 합치면 훨씬 긴 양봉인데 지금 이거 두 개를 합쳐도 요놈 하나만 못해요. 요놈 같은 경우에는 상승 길이로 보면 요 정도인데 얘네 둘이를 합쳐도 그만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개미를 꼬시는 봉 혹은 선물 거래하는 사람들이 롱을 걸게끔 유도하는 봉이다. 그래서 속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서 제가 오늘도 영상을 하나 더 찍게 되었고요. 볼린저 밴드 하단을 터치하고 말아올리고 있기 때문에 눌림목 지나고 공포 끝나고 이제 상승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보는 관점은 전혀 그렇지 않고요. 지금 현재 추세선을 이렇게 연결해봤을 때 분명히 확실하게 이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지선을 연결해볼게요. 지지선, 추세선.
단기적인 지지선. 지금 현재 앞전에 상승이 진행이 되었었죠. 상승이 진행되었을 때 약간의 이렇게 하락세를 보였었는데 여기서 얘를 올라타야 도전을 하러 갔었어야 됐어요. 도전을 하러. 근데 도전을 할 겨를도 없이 횡보하다가 하락했죠. 그 다음 이렇게 하락했죠. 그럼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도전을 하러 가긴 갈 겁니다. 근데 도전을 할 틈도 없이 만약에 하락을 한다. 그렇다면 이탈입니다. 또 이 아래로 하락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 갈 힘도 없이 하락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제가 계속 하락이다 하락이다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비슷한 느낌으로 하락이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이 선을 올라타야 되는데 올라타려면 무려 5,400원 정도, 5,400만 원을 강하게 돌파하는 힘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뭔가 거래량으로 보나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강하게 돌파할 것 같진 않죠. 왜냐하면 지금 이미 양봉이 두 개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캔들의 모양새가 중간에 있다거나 꼬리를 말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머리에서 내려찍는 힘이 강해서 지금 현재 음봉으로 전환이 되는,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음봉 전환이 되어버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도전을 하러 가더라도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아까 여기 코인 바닥을 찍지 않았다 해서도 비슷한 얘기가 있었죠. RSI 상대경도지수 과매수 구간이다. 저도 제가 사용하는 지표 중에 하나가 RSI 지표거든요. 여기 이 보라색 녀석, 요 녀석의 RSI 지표인데요. 그러니까 RSI 지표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매수를 하거나 매도를 했을 때 이제 상대적으로 지금 이 그래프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근데 반대로 RSI 지표도 이게 약간의 오차가 있기 때문에 제가 부가적으로 같이 사용하는 지표도 있어요. 근데 이 지표가 휴대폰 온라인상으로 업비트를 사용했을 때 나오는 지표가 있고 컴퓨터로만 사용할 수 있는 지표가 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정확하게 사용하는 지표는 네 가지예요. 제가 지금 컴퓨터상으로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일단 RSI랑 OBV라는 건데, OBV 친구도 굉장히 오차 범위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컴퓨터에는 없는 지표가 이제 휴대폰 온라인상에 있기 때문에 저는 총 4개를 함께 조합해서 사용하는 편입니다. 이 지표들이 어떻게 보면 약간 멀리 보는 지표라기보다는 단타나 중단타에 좋은 지표인데, 저는 이제 단타나 중단타, 지금 장 같은 경우에는 장투보다는 단타 중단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표를 맞춰놓고 사용하고 있고요. 또 언젠가 이제 다음번에 제가 이 지표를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 시점에 또 한번 제가 사용하는 지표들 위주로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비트코인 분석으로 돌아와서 지금 아까 기사에도 있었다시피 RSI가 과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보면 아직 이 바닥 지점이 아니기 때문에 RSI 지표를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이거 점점점점점점점 절취선들 보이시죠? 이 구간을 올랐다가 내려올 때 매도하면 좋고요. 이 구간을 내렸다가 회복할 때 이 지점에서 매수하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을 초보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걸 사용하시면 많이 좋은데요. 반대로 RSI 같은 경우도 오차의 확률이 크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표를 함께 봐야 되는데 아마 이 지표를 여러 개를 보시는 분들은 잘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한번 다뤄드리는 걸로 하고요. 아까 비트코인은 제가 이렇게 추세선, 지지선, 그리고 현재 최근에 지지선으로 해서 일단 설명을 한번 드렸고요. 그 다음 기사, 비트코인 4만 달러 회복, 가상자산 대부분 반등, 코인 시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가상자산은 반등하며 지난 며칠간 이어진 하락에서 벗어났다. 비트코인은 3% 상승하며 4만 달러 이상으로 복귀했다. 그러나 알트코인 실적은 비트코인 상승률을 넘어섰다. 룬, 토르체인은 9% 급등했고 아베, 더그래프, 아발란체 모두 6% 이상 상승했다. 주식시장도 상승했고 10년 만기 미국 국채금리도 올랐다. 그러나 투자자들이 약간의 불확실성을 나타내며 전통적인 안전자산 금 역시 상승세를 보였다. 이 같은 가격 반등에도 불구하고 일부 가상자산 투자자는 관망세를 유지하고 있다. 글래스노드는 손실 실현이 지배하던 소비자 투자 행동이 어느 정도 이익 실현으로 전환되는 것으로 보인다며 BTC 거래량의 58%가 현재 이익 실현 중이라고 언급했다. 가상자산 한국 시간 14일 오전 9시 33분 오늘 오전이죠. 비트코인 41,211달러, 약 1,044만원, 5,044만원, 플러스 2.78% 상승. 이더리움 3,119달러, 약 381달러, 2.91% 상승. 전통시장 코스피 4,447 마감 마이너스 16%, 금 온스당 1,957달러, 약 240만원, 0.45% 상승. 10년 만기 미국 국채금리 2.69% 상승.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확실한 하락장 전환은 아니다. 횡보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아래 차트는 일부 분석가가 BTC 가격의 변곡점을 파악하는데 사용하는 BTC 순미실현 손익 지표를 나타낸다. 이론적으로 시장은 BTC 거래자의 포지션 대다수가 손실을 보던 하락하는 경향이 있다. 반대로 BTC가 평균 거래자의 비용 기준보다 훨씬 높게 거래되면 상승세로 전환된다. 현재 누플 지표는 2018년 중반 및 2020년 중반과 유사하게 중립을 유지하고 있다. 주요 사이클의 마지막 정점은 작년 1월 1일, 11월의 정점에서 관찰됐으며 이후 BTC 가격의 50% 매도세가 촉발됐다. 그러나 이것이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진 않았다. 가격 하락은 오히려 3만 4만 달러의 거래자 평균 비용 기준보다 훨씬 낮은 수준에서 거래량이 줄어들 때 반속했다. 현재로서는 단기적인 가격 상승에도 불구하고 상승 여력은 여전히 제한적일 수 있다. 아직까지 하락장의 전환은 아니지만 상승 여력, 상승장으로 보기에도 어느 정도의 제한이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앞전에도 한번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모습이 보였었고 이번에도 윗단만 보면 흐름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흐름이 비슷한데 이번에도 아직까지 방금 기사에도 말했다시피 확실한 하락 전환까지는 아니지만 한번 이렇게 내려오지 않을까. 그렇지만 저점은 높여가는 방식으로 비트코인 기준으로 4,400만 원 정도 저는 예상하고 있고요. 바이낸스 상으로는 36K, 34K에서 36K 사이 정도 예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뉴스, 코인 뉴스, 비트코인 인플레 금리 인상까지 겹악재 투자자 눈물. 기사가 떴는데요. 악재가 계속 겹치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눈물을 흘린다. 이제 약간 하락세를 보인다. 비트코인이 높은 물가 상승률과 금리 인상으로 전방위적인 압박을 받으면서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되는 모양새다. 시세 역시 5천만 원대 초반까지 떨어지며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다. 이에 따른 추가 하락에 대한 우려도 점차 확대될 전망이다. 추가 하락에 대한 가능성을 굉장히 많은 곳에서 보이고 있죠. 이달 초까지 고공행진을 보였던 비트코인이 약세를 보이는 것은 심상치 않은 물가 상승률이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나온다. 비트코인은 최근 동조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는 나스닥의 상승으로 이날 반짝 상승에 성공했지만 금리 인상에 따른 투자 매력이 크게 훼손됐다는 평가가 지속되고 있다. 미연준에서 처음에 0.25포인트 올렸다가 다시 0.5% 올리겠다라는 기사가 나왔죠. 실제 미국 노동부는 10일 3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전보다 8.5% 상승했다고 발표했다. 이는 1981년 12월 이후 40년 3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한 것이다. 자, 이런 식으로 한편 알트코인, 대장주 이더리움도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더리움은 업비트와 빗썸에서 각각 391만 3천원, 389만 3천원에 거래되고 있다. 이는 전날 대비 각각 2.4%, 1.3% 오른 것이다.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비트가 이제 빠지면서 이번에 잠깐의 상승을 보였었죠. 상승 보이면서 약간 약간 오르고 있지만 그제만 해도 크게 올랐던 몇몇 잡 알트코인들이 크게 상승을 했었는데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십자도지가 나오고 있죠. 여러분이 캔들을 공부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십자도지, 캔들을 하나하나 이제 망치형 도지, 무슨 도지, 무슨 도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 도지가 나왔다는 것은 십자도지는 방향의 전환을 얘기합니다. 상승하고 있었죠. 상승하고 있었지만 십자도지가 나왔기 때문에 방향의 전환, 하락을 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 제가 다음번에는 제가 사용하는 지표 플러스 캔들 리딩법에 대해서 한 번 더 제가 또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어느 정도 여유가 있을 때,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여러분들께 이 캔들 강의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자도지가 나왔기 때문에 방향의 상승이 나올 확률이 크고요. 지금 이 지점에서 지지를 받고 있네 들어가지 마시고요. 십자도지가 나왔을 때는 일단 관찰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늘 말하는 거지만 전일 대비가 크게 붐을 했었기 때문에 어제 그저께 전일 대비 40%, 50%까지 올라간 코인이 나왔었죠. 근데 지금 오늘 십자도지가 나오고 있어서 영 시원찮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전일 대비 13%, 13%, 6%, 4% 이렇게밖에 오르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알트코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비트가 빠질 때 전체적으로 빠졌다가 약간의 회복인 지금 전일 대비 30% 이상 크게 크게 상승하는 코인이 하나씩 등장했었죠. 제가 늘 말씀드렸던 어제와 그제에는 등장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앞전 상승 때 박스권을 깨지 못했던 알트코인들이 순환 펌핑으로 하나씩 박스권을 돌파하는 분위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상승하지 않았던 코인을 찾아서 1파가 더 내려올 때 매수하면 다음 상승 때 큰 상승이 기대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제가 말했던 십자도지가 떴죠. 십자도지가 떴기 때문에 하락할 가능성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락장으로 모습을 전환할 가능성이 큰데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올 때 1파가 더 내려왔을 때 이 지점에서 아직까지 펌핑되지 않았던 alt 있죠. 알트코인을 매수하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번 상승장 때 상승을 했던 전고점을 뚫었던 코인들이 있고 뚫지 못했던 코인들이 있죠. 예를 들면 저는 지금 좀 눈여겨보고 있는 게 코스모스랑 무비블록이거든요. 근데 아직 1파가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직 코스모스 전고점 돌파하지 못했고요. 무비블록도 아직 크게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무비블록 같은 경우에 상승이 나올 시 제가 예상하는 지점 8점대까지 내려간다. 이기 때문에 만약에 고점 돌파 시 115%까지 홀드를 하신다면 115%까지 수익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예상하는 지점에서 상승해서 전박스권 돌파한다면 51% 이상까지 수익 실현 가능하실 걸로 예상되고요. 근데 지금 현재 자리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코스모스와 무비블록의 동태를 살펴야 됩니다. 제가 뭔가 자리가 나왔다 싶을 때 코스모스와 무비블록은 한 번 더 정확하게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매매 전략. 오늘의 매매 전략은 현금 보유하시면서 가장 중요합니다. 실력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라면 잠깐 잠깐 상승세가 보일 때 이런 식으로 뭐 약간 약간의 하락했다가 이렇게 상승하는 거 보이시죠? 이 지점에서 7%, 9% 뭐 이렇게 10%씩 드세요. 실력이 어느 정도 있다, 나는 단타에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약간 이렇게 상승, 약간 상승 하락 상승 하락 뭐 횡보 하락 이럴 때 그 중간중간에 단타의 묘미가 있잖아요. 실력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랑은 상승세가 볼 때 단타 치는 거 추천드리고요. 장기 투자자, 단기 투자자 둘 다 지금 현재 손해를 많이 볼 수밖에 없는 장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현금 보유를 추천드리고요. 아직 바닥은 나오지 않았다가 제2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들 안정적으로 일단 지금 현재 뭔가 뚜렷한 방향의 전환 나오지 않았지만 비트 일봉상으로 봤을 때 십자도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하락장 방향의 전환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그리고 이제 비트가 만약에 바닥을 찍고 제가 예상하는 바닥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그 상태에서 바닥이 나온 상태에서 한 번 더 공포가 나올 가능성이 커요. 비트코인은 진짜 찐 바닥이 나올 때 어떤 식으로 하락을 하냐면 여기에서도 이렇게 짜잘짜잘짜잘하게 하락하다가 큰 음봉 내려왔죠. 큰 음봉이 내려오면 대부분의 사람도 여기가 바닥이구나 이러고 매수를 해버려요. 여기서 사람을 한 번 더 죽이는, 그리고 상승하는 척 하다가 한 번 더 바닥을 찍어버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내려와요. 찌글찌글 하다 내려와요. 내려왔다가 또 살짝 오르는 흐름세 보이다 한 번 더 찍을 것 같거든요. 한 번 더 찍어서 제가 늘 얘기했던 4200에서 4400대까지 내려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뭐 이 지점에서 또 뭐 단타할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리고, 또 이렇게 내려왔을 때 또 단타할 수 있을 만한 종목 있으면 또 알려드릴 테니까 반대로 4200만 원까지 내려온 상황에서는 쭉 장투 홀드하시면 좋을 걸로 예상되니까 제가 또 그때그때 영상 또 빠르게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 실력 있으신 분들은 단타 잠깐 잠깐 하시는 거 추천, 없으신 분들은 그냥 현금 보유하시면서 그냥 매매 중독자들 아니잖아요. 뭐 어디 뭐 비트코인 중독자들 아니니까 여유롭게 관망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제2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늘 강조시키다시피 아직 구독자가 제가 1000명이 되지 않은 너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유튜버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상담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대처를 할 수 있는 방안, 뭐 그때그때 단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 코인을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은 또 같이 재미난 소통하면서 다양한 거 알려드리니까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